베트남 IT 기업 CMC 수장인 응우옌 쭝 찐 회장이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에 이어 황성우 삼성 SDS 대표이사와도 회동했습니다. 삼성을 향한 CMC의 러브콜 소식 구독, 좋아요와 함께 보시죠. 19일 삼성 SDS와 CMC에 따르면 황성우 사장과 찐 회장을 포함한 양사 주요 경영진은 지난 6월 말 서울 삼성 SDS 잠실 캠퍼스에서 만나 협력 확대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황 사장은 CMC의 글로벌 시장 진출 지원을 약속한다고 말했는데요. CMC가 지난 5월 한국 법인을 공식 출범한 것에 힘을 실어주겠다는 뜻으로 보이네요. 양사는 인공지능 기술 개발 협력이라는 전략적 비전을 세우고 연구개발과 제품 서비스 개발부터 교육 훈련 분야까지 AI 기술 도입을 통한 혁신 기회를 발굴한다는 계획입니다. CMC는 특히 삼성 SDS가 운영하는 베트남 글로벌 디벨롭먼트 센터의 중요성을 강조했는데요. 삼성 SDS는 GDC를 통해 현지 개발자를 채용해서 IT 서비스 물류와 관련된 개발 업무를 맡기며 CMC는 삼성 SDS가 인재를 고용할 수 있도록 돕네요. 찐 회장은 이달 초 이재용 회장, 전영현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부문장과도 연쇄 회동해 CMC의 AI와 삼성 반도체 기술을 합치자고 제안했죠. 이 회장은 찐 회장의 제안을 긍정적으로 보며 투자를 촉진하겠다고 화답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베트남에서 AI칩 구상에 시동을 건 가운데 양사 간 협력이 어떤 시너지를 내게 될지 기대해봅니다. 오늘 더구루에서 준비한 소식 어떠셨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더구루 홈페이지와 유튜브 구독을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